안동 낙동강변 큰 기와집. 나는 그곳에 업둥이 딸로 들어갔습니다. 밥 짓고 빨래하고 논두렁까지 숨 쉴 틈 없이 일만 했죠. 아버지의 손등 소리, 두 오빠의 칼 같은 말, 엄마의 차가운 구박. 하루도 편할 날이 없었습니다. 15, 결국 도망쳤습니다. 대구 공장 소음 속에서 야간 중학을 마치고 사람다운 사람을 만나 가정을 꾸렸지만 강바람 같은 그 기억은 평생 지워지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30년 만에 다시 찾아갔습니다. 큰 기와집은 초라하게 낡아 있었고 사업하던 오빠들은 부도 뒤 소식이 끊겼고 엄마는 뇌졸중으로 굳은 몸을 겨우 움직이고 있었죠. 그리움과 한이 한꺼번에 터져 저도 모르게 펑펑 울었습니다. 그날 밤 엄마가 말했습니다.
그때 나는 철이 없어 아무것도 몰랐다. 내가 낳은 자식만 자식인 줄 알았다. 너는 그냥 부려먹으면 되는 줄 알았다.
제 15살이 또렷하게 되살아났습니다. 왜 이제야 아셨어요?
그래도 이런 나를 찾아와줘서 고맙다.
엄마가 봉투를 내밀었습니다. 저는 그 손을 밀어냈습니다. 그리고 뒤도 돌아보지 않고 나왔습니다. 후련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마음 한구석이 저린 걸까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미안함의 봉투를 거절한 제 선택, 매정한 걸까요? 업둥이 딸이었던 저는 아직도 묻습니다. 그때 왜 그러셨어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